떡 굽는 자와 술 맡은 자가 누굽니까? 네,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예요. 이걸 그대로 예표해 주는 겁니다. 예수님은 이 두 가지 역할을 홀로 감당하셨습니다. 예수님은 떡 굽는 자처럼 십자가에서 저주를 받아 죽으셨고 술 맡은 자처럼 부활하여 생명의 잔을 하나님께 올리셨죠. 자, 이 꿈의 해석의 열쇠가 어떻게 이렇게 떡 굽는 자와 술 맡은 자의 꿈의 해석을 또 요셉이 이렇게 해석한 것을 어떻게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해석할 수 있을까? 성경신학적으로 이게 말이 되나? 예, 이 꿈 해석의 키 열쇠가 어디에 있냐면요, 요 사흘이라고 하는, 그리고 제삼 일이라고 하는 여기에 있습니다.